바이오헬스 중심 도시를 꿈꾸는 충주시가 바이오산업진흥재단 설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재단은 바이오헬스 산업 진흥의 컨트롤타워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시는 오는 2022년 출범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정현아 기자입니다.
충주에 들어설 예정인 바이오헬스 국가산업단지 조성 사업은 지난해 9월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했습니다. 국가산단 조성 추진에 이어 시는 바이오헬스 산업 중심도시 비전 선포식을 열고 바이오 산업 헬스 산업을 지역의 신성장 동력 사업으로 집중 육성하겠다는 비전도 발표했습니다. 특화 산업을 육성하고 정주 여건 개선과 기업 지원 등을 통해 바이오 우량 기업 100개를 유치하고 일자리 5천 개를 창출한다는 목표까지 제시했습니다. 시가 목표 실현을 위한 방안 중 하나로 바이오 산업진흥재단 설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재단은 바이오헬스 사업 발굴과 육성, 바이오 기업 지원과 바이오 기술 전문 인력 양성 관련 사업을 하고 충주 지식산업센터도 운영하는 등 바이오헬스 산업 진흥을 위한 컨트롤타워 역할을 하게 됩니다. 현재 재단 설립 기본계획 수립을 위한 용역 중으로 최종 보고회에서 재단 설립에 대한 용역 보고와 다양한 의견이 논의됐습니다.
이를 총괄할 수 있는 전담기관이 없다라든지 관련 기업들이 영세하다라는 거는 약점으로 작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를 개선하기 위한 어떤 전략으로서는 국가산업단지를 플랫폼으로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이 바이오 분야를 어떤 특화할 수 있는 그런 차별화 요인을 발굴을 해서 전후방 관련 산업을 적극적으로 발굴해서 지원하는 것.
재단 조직 구성과 운영 방안에 대한 전문가의 의견도 제시됐습니다.
이사회가 제일 최고의 의사결정 기구이긴 하나 실제로 행정집행을 이사회에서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 행정집행을 행하는 조직의 장이 필요하다는 거죠.
앞으로 시는 기본계획에 대한 타당성 검토 용역을 진행하고 충북도 협의 등의 과정을 거쳐 오는 2022년 재단 출범을 목표하고 있습니다. CCS 뉴스 정은아입니다.